여러분, 스마트 팩토리라는 말 들어보셨죠? 모든 게 자동화되고 데이터로 착착 돌아가는 뭐랄까 완전 미래 공장이잖아요. 근데요, 이게 사실 대부분의 기업들한테는 아직 너무 먼 이야기라고 합니다. 오늘 바로 그 역설적인 현실을 좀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그 이유가 바로 이 숫자 하나에 다 들어 있습니다. 십구 점 오 퍼센트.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천이십사 년 정부 조사에서 우리나라 중소 중견 제조기업 다섯 곳 중에 한 곳도 스마트 팩토리를 제대로 도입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정말 낮은 수치죠.
그러니까요. 여기서 바로 이 질문이 나오는 겁니다. 아니, 생산성이랑 효율성을 높이는 게 정말 절실한 기업들이 오히려 이런 혁신의 흐름에서 뒤처지고 있다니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격차가 와, 생각보다 정말 심각합니다. 보세요. 대기업은 팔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거의 다 했다는 거죠. 근데 우리 경제의 진짜 허리라고 할 수 있는 중소기업들은 십팔 점 육 퍼센트, 다섯 곳 중 한 곳도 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기술 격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생존의 격차가 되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현장은 지금 어떨까요? 많은 중소기업에서는요, 아직도 손으로 작업일지를 쓰고 있고 또 오랫동안 일해온 작업자의 경험에 의존하고 데이터를 관리한다고 해도 그냥 엑셀 파일 같은 걸로 따로따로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이 뭐 완전한 디지털 전환은 너무나 큰 벽처럼 느껴질 수밖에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모든 걸 한 번에 다 바꿀 필요가 없다면 어떨까요? 기존에 쓰던 걸 싹 다 없애는 대신에 이걸 새로운 기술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거죠. 어쩌면 거기에 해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디지로그라고 불리는 하이브리드 전략입니다. 이름 그대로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합친 말인데요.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전면 교체가 아니라 기존의 아날로그 방식 위에다가 디지털이라는 튼튼한 다리를 놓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방식은 딱 all or nothing 이었던 거예요. 엄청난 돈을 들여서 공장을 아예 싹 다 갈아엎거나 아니면 그냥 포기하거나. 솔직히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선택지죠. 근데 이 디지로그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기존에 쓰던 시스템을 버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위에다가 똑똑한 두뇌를 하나 딱 얹어주는 아주 실용적이고 비용도 효율적인 그런 접근법인 거죠.
바로 이런 디지로그 철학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AI-DX FOMs 솔루션인데요. 이건 뭐 현대화를 위한 완벽한 도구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름이 좀 복잡해 보이죠? 근데 공장을 위한 만능 번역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쉽습니다. 핵심은 FOMs, 그러니까 공장 운영관리 시스템이고요. 여기에 AI 챗봇이랑 DX, 즉 디지털 트윈이라는 똑똑한 두뇌를 더한 거예요. 이 플랫폼은 공장한테 "야, 너네 새로운 언어 배워" 이렇게 강요하는 게 아니라 기존 시스템이 쓰는 언어를 자기가 알아서 배우고 전부 다 통합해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 플랫폼이 도대체 어떻게 공장을 바꾸는지 아주 명확하고 체계적인 사 단계 과정을 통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총 네 단계로 이루어진 여정이에요. 첫째, 여기저기 흩어진 데이터를 한데 모아서 표준화하고요. 둘째, 기존 시스템을 분석해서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냅니다. 셋째, 에이아이랑 디지털 트윈으로 똑똑한 결정을 내리게 돕고요. 마지막으로 직원들이 이 기술을 잘 써서 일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게 만드는 겁니다. 혼돈에서 명확함으로 나아가는 아주 논리적인 길이죠. 첫 번째 단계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 시스템의 진짜 대단한 점은 바로 유연성입니다. 무슨 거창한 MES 데이터베이스는 물론이고요. 심지어 그냥 평범한 엑셀 파일에서도 데이터를 싹 긁어 모을 수 있어요. 그렇게 모은 데이터를 생산의 사 대 핵심 요소, 바로 사람, 설비, 자재, 방법을 뜻하는 포엠 기준으로 딱 정리해주는 거죠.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렇게 모은 날것의 데이터를 이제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지표로 바꿔줍니다. 기존 시스템에 그냥 연결만 하면 생산량이나 설비가 멈춰있던 시간, 불량률 같은 핵심 성과 지표, 바로 케이피아이를 자동으로 쫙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기존 분석 방식의 문제점이 확 드러나죠. 복잡한 툴 다루는 것도 어렵고 분석가의 어림짐작이 들어가기도 하고 무엇보다 특정 베테랑 직원의 경험에 너무 의존하게 되잖아요. 바로 이런 비효율적인 부분 때문에 에이아이가 꼭 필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서 드디어 에이아이가 딱 등장합니다. LLM 기반 AI 챗봇한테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어이, 지난주에 불량 제일 많이 난 원인이 뭐야?" 이렇게요. 그럼 얘가 바로 데이터에 근거해서 답을 딱 내주니까 더 이상 감에 의존해서 결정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디지털 트윈. 이건 뭐냐면 공장을 컴퓨터 안에 그대로 복제해서 이걸 바꿔볼까 저걸 바꿔볼까 마음껏 테스트해볼 수 있는 그런 안전한 놀이터, 샌드박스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바로 사람입니다. 이 기술은요, 문제 기반 학습, 즉 피비엘이라는 교육 프로그램이랑 짝을 이루고 있어요. 직원들이 직접 데이터를 보면서 실제 현장 문제를 풀어보도록 훈련시키는 거죠. 기술만 띡 던져주는 게 아니라 이걸로 일하는 방식 자체를 혁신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보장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그냥 그럴듯한 이론에 그치는 건 아닌지, 실제 현장에서는 어떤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 신뢰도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이 방법론은 그냥 나온 아이디어가 절대 아닙니다. 십 년 넘게 수많은 연구를 거쳐서 검증됐거든요. 국내외의 정말 유명한 학회에 발표된 관련 논문만 해도 칠십 편이 넘습니다. 그만큼 학문적인 기반이 아주 탄탄하다는 이야기죠.
이론뿐만 아니라 사람도 키워냈습니다. 호서대학교 연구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분야의 최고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공학 박사가 무려 열 명이나 나왔어요. 기술만 아는 게 아니라 현장까지 이해하는 진짜 전문가들을 키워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이미 현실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부랑 손잡고 전주 산업단지에 공장 육십오 개를 혁신하는 대규모 국가과제를 지금 수행하고 있고요. 대기업인 H전자와도 실제 데이터 통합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연구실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진짜 공장 현장에서 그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쭉 종합해보면 결국 우리는 한 가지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미래는 모든 걸 갈아엎는 게 아니라 바로 하이브리드에 있다는 것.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스마트 제조의 미래는 모든 것을 교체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는 디지털 기술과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아날로그 시스템의 디지로그, 융합에 그 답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어쩌면 진짜 혁신의 미래는 낡은 걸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걸로 바꾸는 교체가 아니라 기존의 것과 새로운 것을 현명하게 이어지는 통합에 있는 게 아닐까요? 비단 공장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다른 모든 기술과 비즈니스 영역에서도 이 원칙이 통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